안녕하세요. 평택 덕분 힐링스쿨의 이삼노입니다. 이어서 어, 참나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참나를 알고 사는 그 인생은 어떠냐? 늘 운 좋은 인생살이가 되는 거예요. 왜? 전체가 하나로 연결된 이 참나와 함께 살아가니까. 이 참나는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고 모든 것이 전지전능한 그런 능력자라니까. 이게 나라고요. 이걸 알고 사니까. 모르고 살 때는 참 힘들었는데 알고 사니까 이게 뭐 구자 인생이야. 구자 인생. 이미 다 갖추어져 있어서 그냥 하나로 고속도로로 그냥 가는 구자 인생. 항상 좋은 일밖에 없으니까 미리 기뻐하고 미리 감사해. 그냥 뭐 하면 아, 이거 되게 돼 있어. 이런 인생. 그러니까 여기서는 늘 해석이 어떻게 든 간에 플러스 에너지만 나와. 해석을 항상 플러스로 하니까. 그러니까 뭐 악몽을 꿔도 늘 선몽이 되는 거예요. 왜? 꿈보다 해몽이야. 해석을 늘 플러스로 하니까. 왜? 잘 되게끔 돼 있으니까 참나가 밀어주니까 이건 뭐 무조건 좋은 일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항상 어떤 일이 와도 어, 좋은 일 아니면 더 좋은 일. 음. 그래서 가다가 넘어져도 아, 이건 안 좋은 일이 아니고 뭐 좋은 일이 선물이 어, 예정돼 있는 그런 신호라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와도 이건 늘 플러스로 해석이 되고 늘 플러스의 에너지가 생기는 그런 인생이 되는 거고. 그래서 덕분입니다. 뭐 덕분에? 세상 만물 그리고 참나가 주는 영감 덕분에 우리는 그냥 멋지게 살아가는데, 이 영감과 참나의 조화로 인해서 우주 에너지가 그냥 밀어주니까 내가 마음만 먹으면 이 선택하면 창조되는 거예요. 여기는 바람이 없어요. 내가 딱 선택 찍으면 그냥 바로 내가 가져 갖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참나를 모르고 사는 인생은 내 손에 잡혀야 있는 거예요. 내 손에 잡혀야. 근데 여기서는 뭐 내 손에 안 들어와 있어도 이미 다 갖춰져 있으니까 그냥 다 내 하나니까 다 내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항상 충분한 그런 인생. 그래서 늘 기쁘고 감사해서 항상 기가 올라가서 운이 그냥 솟구치는 그런 인생이죠. 그래서 여기는 열심히 해도 어려운데 여기는 열심히 하고는 상관이 없어. 마음을 제대로 쓰면은 그냥 쉬워. 왜? 에너지로 다 조화를 해서 내 앞에 딱 도착이 되니까. 그래 여기는 그저 참나 덕분에, 만물 도와준 덕분에 살아가는구나. 그러니까 늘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영성의 시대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영성의 시대라는 게 이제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드는 시대. 어떤 시대? 다 잘 사는 시대로 가는 시대. 우리는 연결된 하나라는 것을 알고 무조건 우리는 다 연결된 하나야. 한 식구 하니까 우리는 무조건 이해하고 인정하고 존중하고 어? 사랑하고 또 나누면서 공감하면서 그 멋지게 그 사는 인생이다. 이게 되니까 이 영성의 시대에서는 영성이 얼마, 지수가 얼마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영성의 지수가 얼마냐. 영성 지수가 내가 나 혼자만 생각할 때는 영성이 낮아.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에고 지수라는 게 있어요. 내 고집, 내 정체성, 이 우주에 하나밖에 없는 나를 표현하는 그것이 에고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죽이려고 하는데 죽일 필요가 없어요. 영성을 올리면 되는 거야. 내가 어디까지 나냐에 따라서 내 영성 지수가 올라가는데, 나를 나로만 할 때는 그 영성 지수가 제일 낮은 거고, 우리 가족까지는 뭐 나다. 그러면 이제 좀 그것도 낮은 편인데, 올라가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나다, 뭐 우주가 나다, 뭐 이 지구가 나다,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서 모든 만물이 다 나다까지 가면 그 모든 것이 다 나를 돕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일이 없는 거지. 그 영성 지수가 딱 올라가면 에고가 그냥 빛나면서 이 이기심이 자존감으로 다 바뀌는 갖고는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도와주고 이렇게 해갖고 안 되는 게 없는 세상이, 다 잘 사는 세, 세상이 되는 거죠. 아주 멋진 세상 아닙니까? 자, 그럼 요걸로 방송을 마치려고 그랬는데 시간을 좀 더 주시니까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 참나를 알고 가는 세상, 이 인생은 늘 운 좋은 인생살이란 말이에요. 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는 어떤 물건을 갖고 그 컵을 컵이라고 보는 그런 인생살이에서 여기서는 컵을, 컵도 우리가 부를 땐 이름이 컵이지만 이 컵의 본질은 에너지다. 근데 그것도 살아있는 에너지, 내 말귀를 알아듣는 에너지, 생각이 있는 에너지. 여기까지 딱 생각이 미치면 모든 것이 다 생명체로 존중하게 되고, 핸드폰 하나도 생명체라고 생각하고 마이크 하나도 생명체. 그러니까 마이크 소리가 잘 나오는 거지. 내가 알아주니까. 하여튼 모든 만물은 알아줄 때 최고로 치는 거거든. 다 내 편이 되고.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즉발창조도 다 이렇게 되는 거고, 영성시대에서 내 가슴 사이즈가 어디까지 가 있냐, 동물 식물도 포함하고 있느냐, 인간만 따지느냐, 저 대기의 공기까지도 나라고 생각하느냐, 저 햇빛도 나라고 생각하느냐, 예? 모든 만물을 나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면 뭐 여기 경상도만 나라고 생각하냐, 예? 지역주의에 입각해서, 예? 호남만 뭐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냐, 뭐 수도권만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냐. 여기서 딱 우리가 깨져야 되는 거야. 하나다. 호남이 어디 있고 뭐 경상도가 어디 있어. 내 몸이 거기 있을 뿐이지 우리 마음은 우주를 품고 있어야지. 우리는 우주가 하나다. 그럼 여기서 이 모든 에너지가 그냥 다 나오는 거야. 그러니 안 되는 일이 없는 거지. 이게 그림 같은 얘기일지 몰라도 이게 현실에서 그대로 창조되는 얘기입니다. 이제 앞으로 제 방송에서는 이제 실전 체험 사례가 이제 쏟아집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같이 체험하고 또 체험을 해서 나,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막걸리 한잔 하면서 체험 사례 나누고 하다 보면 어 점점 점점 이 참나를 알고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즘에 유튜브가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다 싶으면 어느 순간에 그냥 뜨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뭐 케이비에스에 나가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엠비씨에 나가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티비조선에 나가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이, 이게 지금 이것이 사실인 것이 여러 사람들한테 체험으로 나타나고 과학에서 이미 입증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미 일찍이 아셔서 체험하고 사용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행히 그분한테 또 이렇게 에, 공부를 하게 되고 또 어, 실전 체험을 제가 하면서, 특히 제가 사람들 그 힐링으로 해서 이제 그 치유를 돕고 있는데, 아, 그 능력이 제가 이렇게 날로 이게 일취월장하고 있어요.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성공도 뭐 부자 되는 것도 뭐 아픈 것도 다 이게 해결이 되고, 이 개인적인 고민거리 뭐 하고 싶은 거 이게 다 그냥 내가 어떻게 마음을 쓰느냐에 따라서 다 되는 거예요. 그냥 노가다 삽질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뭔가 애를 쓰고 낑낑대야 되는 게 아니고, 생각 한번 관점 이동 딱 해서, 응? 아, 이 참나 덕분에 모든 만물 덕분에 내가 할 수 있구나, 되게 돼 있구나, 이걸 딱 알고 가면 끝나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갖고 또 체험을 섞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 참나를 바로 알아서 바로 잘 써서 여러분들 먹고 사는데 뿐만 아니라 행복과 풍요를 누리는데 그냥 크게 한번 일조해서 여러분들 인생이 한번 멋지게 한번 이 바뀌어져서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하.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최고가 되셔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